다알리아 꽃에 지금 나방이죠. 새라고 하기에는 좀 이상하고. 아, 이게 한번 자세히 보세요. 와, 나비인가요? 나방인가요? 새인가요? 크기가 엄청나게 큽니다. 이곡 멘탈충전소 다알리아 꽃에 이름은 잘 모르겠습니다만은 엄청나게 큰 나비, 까만 나비인데 나방일까요? 계속 이쪽 꽃 저쪽 꽃 옮겨 다니면서 화분을 섭취하는 것 같습니다. 아유, 바쁘네. 이리 왔다 저리 왔다가. 저도 처음 보는 이 나비입니다. 나비, 나방. 이름이 뭔지 아시는 분이 계시면 나중에 좀 알려주시기 바랍니다. 다알리아 꽃에 큰 나비가 이렇게 계속 화분을 섭취하고 있습니다. 아, 날개짓을 끊임없이 하네요. 이곳저곳 옮겨 다니면서 화분을 계속 섭취하고 있습니다. <laughs> 아, 여러 꽃들로 옮겨 다니면서 지금 화분을 섭취하죠. 아름다운 이 다알리아 꽃 이곳저곳 옮겨 다니면서 화분을 섭취하고 있는 나비입니다. 어우, 부지런합니다. 이리저리 옮겨 다닙니다.
아유, 바쁘네. 이리 왔다 저리 왔다가. 저도 처음 보는 이 나비입니다. 나비, 나방. 이름이 뭔지 아시는 분이 계시면 나중에 좀 알려주시기 바랍니다. 다알리아 꽃에 큰 나비가 이렇게 계속 화분을 섭취하고 있습니다.